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냉동 생 닭가슴살을 사가지고 냉동으로 많이 보관을 하는 편입니다. 양념치킨 소스 저희 집에 있, 있더라고. 이렇게 새우젓이잖아요, 이게. 안녕하세요, 오헬입니다. 오늘은 가슴이랑 등 운동 다 마무리했고요. 이제 씻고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닭가슴살 먹는 방법에 대해서 쇼츠를 한번 올렸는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제가 밥 먹을 때 어떻게 세팅하는지 노하우 같은 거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밥 먹을 준비 한번 해볼게요. 보면 오늘 일단 집에 김치찌개가 있네요. 일단 이거를 같이 먹으면 되겠다. 저는 닭가슴살을 매 끼마다 하나씩 먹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냉동 생 닭가슴살을 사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삶아서 냉동으로 많이 보관을 하는 편입니다. 전에는 노브랜드나 아니면 하림 이런 데에서 일 킬로그램짜리를 한 십에서 십사 킬로그램 정도를 구입했거든요. 그때 십이, 삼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최근에는 가격을 좀 줄여보려고 좀 저렴한 곳에서 한번 사봤습니다. 요번에는 닭장사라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제가 일 킬로그램짜리 냉동 생 닭가슴살을 이십 킬로그램를 구입했어요. 그게 한 팔만 원 좀 넘었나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닭가슴살을 받은 다음에 하루 날 잡아서 그 끓는 물에 삶아가지고 이렇게 냉동 보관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냉동 보관했을 때 보통 한 육 주에서 한 팔 주 사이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이 질문해 주셨는데 그 삶을 때나 얼릴 때 이렇게 닭가슴살이 붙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때는 닭가슴살 삶을 때 젓가락 같은 걸로 조금씩 떨어뜨려 주는 것도 괜찮고, 냉동하고 나서 그 다음날 꺼내서 살짝 툭툭 쳐주면은 금방 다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보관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완전 붙은 상태로 꽁꽁 얼었다 그럴 때에는 모서리나 좀 딱딱한 부분에 덩어리 자체를 이제 비닐봉지에 담았잖아요. 그 상태를 탁탁 쳐주시면은 뭔가 툭툭툭 하고 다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쉽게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냉동 보관할 수 있어요. 오늘 먹을 닭가슴살 하나를 이렇게 꺼내 볼게요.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이 접시 위에다가 이렇게 냉동된 닭가슴살을 하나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물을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덮을 수 있는 뚜껑을 하나 덮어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은 전 보통 삼 분 오십 초 정도 세팅해서 이제 시작해 줍니다. 닭가슴살 다 됐고, 자, 열어보면은 물을 넣어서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돌렸기 때문에 물이 끓잖아요. 그래서 이게 뚜껑을 덮어놓으면 이렇게 약간 찜기 느낌으로 이렇게 뜨거운 열기를 잡아주면서 닭가슴살을 좀 더 부드럽게. 자, 뜨거우니까 이런 거 꼭 사용해서 잡아주세요.
물은 버려주시고 이제 닭가슴살은 준비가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닭가슴살을 먹을 때 물리지 않게 먹기 위한 방법은 이제 소스를 뿌려 먹는 게 가장 확실하죠. 그래서 소스가 정말 중요한데 제가 어떤 소스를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전에 제가 한 번에 이렇게 소스를 많이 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칼로리 스리라차 소스, 바베큐 소스, 숯불 매콤 소스, 양념치킨 소스, 마라 소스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많이 사갖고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그때그때 한 번씩 먹기에는 나쁘진 않은데 이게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계속 먹다 보면 이게 좀 물려. 그래서 뭘로 먹어야 될지 나중에 좀 판단이 안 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먹냐면, 전에 제가 닭가슴살을 막 먹다가 느낀 건데 이게 마치 맛이 수육 고기 먹을 때 느낌이랑 닭가슴살 먹을 때가 좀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수육 같은 경우는 그 새우젓에 찍어 먹잖아요. 그게 생각나서 저는 그 이후에 한번 새우젓을 이제 소스로 만들어서 찍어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 그래서 이걸로 계속 먹고 있거든요. 거의 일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안 질리고 지금도 밥 반찬으로 진짜 잘 먹고 있습니다. 집에 보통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 집에 있, 있더라고. 이렇게 새우젓이잖아요, 이게. 저는 새우젓이랑 참기름이랑 청양고추랑 참깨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기본적으로는 새우젓이랑 참기름만 넣고 섞어도 됩니다. 준비된 새우젓을 살짝 떠서 닭가슴살이랑 요렇게 집어서 먹으면 진짜 수육 맛이 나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안 질리고 진짜 먹을 수 있어. 반찬을 꺼내 볼게요. 두부 단백질이니까 놓치면 안 돼. 자, 밥도 퍼주고. 자, 운동하는 사람들은 탄수화물 많이 먹어요. 밥은 이 정도는 퍼야 됩니다. 일단은 제 기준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구성을 해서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으면 좋은 게, 일단 소스 찍어 먹으면 조금 치킨이나 뭐 이렇게 피자 이런 식으로 먹는 것 같은데, 한식 위주로 먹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밥 반찬처럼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잘 어우러져서 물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새우젓 되게 추천합니다. 진짜 좋아요. 닭가슴살 찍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먹은 지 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소스를 되게 다양하게 사왔어요. 그리고 버린 것도 있어, 유통기한 지나서. 근데 결국엔 시행착오를 통해서 이런 방법을 알아낸 거지. 자, 이렇게 깔끔하게 <clears throat> 닭가슴살 맛있게 수육처럼 잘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운동 후에 바로 세팅해서 이제 닭가슴살이랑 일반식 집밥 이렇게 같이 먹어봤는데, 어, 저는 정말로 일 년 넘게 이렇게 꾸준하게 질리지 않고 너무 맛있게 수육처럼 항상 밥 반찬 고기 먹는 것처럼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새우젓에 참기름을 섞어서 위에 올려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안 맞으시면은 어쩔 수 없는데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제가 알고 있는 거, 일반인 직장인들이 그냥 일하면서 운동을 취미생활로 하면서 좀 실용적인 정보를 제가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또 콘텐츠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